안녕하세요, Vagabond입니다. 스타시티즌 이천십이 년 처음 등장해서 벌써 십 년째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정식 출시는 언제가 될까요? 킥스타터 때부터 가까이 개발 과정을 지켜보았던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면 적어도 오 년은 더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개발의 속도와 진척이 눈에 띄게 향상되어졌고 내년도에 출시될 알파 사 점 영은 스타시티즌의 개발 이정표에 한 획을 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스타시티즌은 어떻게 바뀔까라는 주제를 갖고 알파 사 점 영 그리고 파이로 시스템에 대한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시면 컨텐츠 제작자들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하셨다면 응원 부탁드립니다. 스타시티즌 사이트에 가입을 하신다면 가입 시에 아래 추천인 코드를 넣으셔서 화폐 오천을 더 갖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나오는 패치에서 마이크로텍 근처의 우주정거장들을 대거 편입이 되면서 스탠튼의 지형도는 이제 완성되어졌습니다. 전 더 이상 스탠튼의 지형이 크게 변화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알파 삼 점 일팔은 올해 삼 분기에 나올 예정입니다. 알파 삼 점 일팔에서 선보이는 기술은 피이에스 또는 Persistent Entity Streaming이라는 기술을 씨아이지에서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피이에스는 아이템이 서버 내 지속적으로 존재하게끔 하는 기술인데, 예를 들어 총을 특정 행성에 버려뒀다면 누군가 가져가지 않는 이상 내가 일주일 후 또는 한 달 후에 다시 돌아와도 내가 떨어뜨린 총이 그 자리에 계속 존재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저는 이 기술이 게임 플레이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다음번 패치인 알파 사 점 영을 구현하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기술이라 개발의 중요성은 매우 높습니다. 오랜 기간 스타시티즌의 개발 과정을 지켜본 분이라면 알파 삼 점 일팔은 그리 큰 흥분을 가져다 줄 만한 게임 플레이 요소가 없습니다. 그러나 알파 사 점 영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알파 사 점 영이 스타시티즌 커뮤니티를 흥분시키는 첫 번째 이유는 서버 meshing에 있습니다. 현재, 어, 접속 시 서버 제한 인원은 오십 명입니다. 단 하나의 서버가 다른 서버와 연동 없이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서버에 과부하가 걸리면 에이아이의 이상한 행동서부터 각종 버그 현상이 나옵니다. 서버 meshing 기술이 접목되면 각 서버들이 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몇백 명 또는 몇천 명의 인원이 한 서버에 공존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피티유에 백 명 이상의 동시 접속을 테스트하는 이유도 앞으로 테스, 앞으로 사 점 영의 인원 제한을 파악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버 meshing만 안착이 되면 이 게임은 어깨 펴고 당당히 엠엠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알파 사 점 영의 두 번째 기술 중 하나는 cargo refactor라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하면 현재 화물들이 물리적으로 게임 내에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Ready. Go for it.
우주에 떠다니는 버려진 함선 또는 나포한 함선의 화물들을 나의 화물선으로 옮길 수 있게 되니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한 해적질이 가능합니다. 여태까지 해적질은 특별한 이유 없이 다른 플레이어를 사살하는 데 그쳤다면 이제는 상대방의 귀한 화물들을 뺏는 보상 시스템이 생기는 것입니다. 또한 물리적인 화물의 등장으로 이제는 화물의 적재 및 station으로 내리는 데 걸리는 시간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하는 컨텐츠는 알파 사 점 영과 함께 파이로 시스템이 플레이어들에게 선보인다는 것이죠. 파이로 시스템은 스탠튼과 점프 게이트로 연결된 또 다른 태양계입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광활한 우주를 엔진을 이용한 일반 운행 방식과 행성 간의 이동수단인 퀀텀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파이로 시스템의 등장으로 다른 태양계로 여행하는 게이트 jumping의 시대가 열립니다.
The, the actual
점프 포인트는 아까 잠깐 설명하였지만 점프 게이트가 위치한 지점을 가리키는 곳입니다.
this is um, it's definitely actually in the game part of an object container that machine um, the we, we entity uh,
스탠튼은 파이로와 연결하는 점프 포인트 외에 먼 미래 마그너스와 테라로 향하는 점프 게이트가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the awesome part of this is as you traverse them through the, uh, wormhole, we're actually going into a, a completely different system.
사 점 영이 나오고 점프 포인트로의 이동이 어떻게 공개되어질지 잘 모르지만 초기에는 특별한 탐험 없이 플레이어들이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We're not faking anything here. We're actually messing with every single day.
점프 게이트는 마치 우주의 소용돌이와 비슷해서 빨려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시스템에 도착하기 위해서 함선을 지속적으로 조종해야 한다고 합니다.
That's taking that this game. We had uh,
Kind of like when you introduce a particle effect that you don't want to have one, and, uh, that's sort of sound.
그 방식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이 스피드에 강약이 있을 것이고 중간에 이탈했을 시 페널티가 있을 거라 합니다.
So that has a lot of tweakable, slidable kind of to mess around with.
페널티가 정확히 어떻게 주어지는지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지만 함선의 데미지 및 기름을 더 소비해야 하는 구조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So what we actually did was combine that with more traditional shading, do some lighting and a paint job, and that kind of and then threw it all out in front of Jake, and he picked out which bits he was actually going to use.
우리가 알고 있는 스탠튼은 적당한 밝기의 태양과 네 개의 큰 행성과 열두 개의 달이 존재하며 수많은 운석들로 이뤄진 시스템으로 특별한 위험성 없이 모험할 수 있었던 태양계입니다. 스탠튼은 모든 행성마다 유이이의 지지를 받는 정부가 들어서 있어서 법과 질서가 확립이 되어 있습니다. 각 행성들은 특정 대기업을 중심으로 정부를 형성하고 있고 이들 정부는 유이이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해적 활동은 매우 위축이 되어 해적들을 위한 정거장은 그리맥스 하나뿐입니다. 반면 파이로 시스템은 불안정한 적색 왜성을 중심으로 solar flare 또는 태양 폭풍이 곳곳에 있어 함선으로 이동하는 동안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무려 여섯 개의 행성이 존재하며 달의 개수만 여섯 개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파이로의 행성들은 파이로 원, 파이로 투, 파이로 쓰리에서 파이로 식스까지 숫자로 행성의 이름이 불려집니다. 파이로 식스가 해적들의 활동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으며 행성 위에 예전에 버려진 루인 스테이션이라는 우주 정거장이 있습니다. 이 정거장은 그 지역에서 가장 강한 해적이 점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파이로 시스템은 유이의 손이 뻗치지 않는 태양계라 해적들에 의해 통치되는 무법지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주 정거장에서부터 행성의 정착 마을까지 다양한 해적 팩션 세력들이 그 지역의 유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파이로 시스템에 정착할 계획을 갖고 있다면 특정 팩션과의 친분을 쌓아야 할 것이며 자신의 명성이 해당 팩션과의 관계가 친밀해짐에 따라 특정한 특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 특혜란, 어, 자원이 될 수도 있고 함선이나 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 허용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삼국지의 위촉오와 같이 해적 팩션들은 서로 상호 견제하며 때로는 전쟁을 하는 적대적인 관계로 발전된 경우 플레이어 또한 해당, 팩, 해당 팩션의 미션이나 교육이 증가함에 따라 이 전쟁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 파이로에 존재하고 있어 모든 세력과 동맹을 맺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사 점 영이 구현되자마자 이러한 복잡한 명성 시스템이 도입이 되지는 않겠지만 이 시스템의 특성은 스탠튼과는 확연한 차이를 보여줄 것입니다. 현재 스탠튼 시스템은 유이가 comm array를 이용하여 스탠튼의 범법자들을 바로 추적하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플레이어가 범죄를 지었을 경우 crime stat이 올라가는 것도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타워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마치 씨씨티비로 보듯이 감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파이로 시스템은 유이의 감시망이 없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를 사살하더라도 감옥에 갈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로 시스템의 등장은 많은 해적 그룹들을 이주시키는 결과를 가지고 올 것이며 스탠튼은 뉴비들이 더욱더 안전하게 기초자산을 불릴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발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스탠튼은 운석이 밀집된 특성을 띠고 있던 태양계라면 파이로 시스템은 우리가 아직까지 보지 못한 다양한 가스 구름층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일 놀라운 것은, 어, 스탠튼 시스템보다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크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스탠튼 안에서는 퀀텀으로 우주를 쉽게 왔다 갔다 했다면 파이로 내에서의 퀀텀은 녹록치 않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또 다른 우주를 파이로 시스템을 통하여 보게 될 것입니다. 여태까지의 결과물들을 보면 씨아이지가 시간 약속을 잘 지켰는 개발사는 아닙니다. 알파 사 점 영이 계획한 내년 초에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개발 속도와 게임의 생태를 보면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되도록 향상이 되어져 이천이십삼 년은 스타시티즌과 스쿼드론 사십이의 개발 전환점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